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은 흑마법사. 이거 되게 굉장한 아이디인걸. 검은 흑마법사. 검은 흑마, 모르고 정리 버튼을 나도 모르게 눌렀는데 괜찮나요? 나도 모르게 정리 버튼을 위로 모으기를 눌러버렸어. 아무튼 상관없죠. 오늘 할 거는 일단은 대리템 진단, 킹갓아크님 거 더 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제 거 다시 넘어갈게요. 그러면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봐도 되나? 뭐지? 네? 아니요. 자꾸 저한테 이거 뭐 오는데? 뭐 오는데? 이거 어떡하지? 나한테 긴 말이 와요. 나는 들어와도 누가 긴 말 안 하는데. 말을 할게요, 일단. 안녕하세요. 저는 168 키네시스인데 수공은 7만 정도 나오시네요. 7만 7천 정도. 주스탯 1870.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많이 한지 안 되신 것 같죠, 그죠? 템 진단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그래도 셋은 루타 셋을 끼셨네요, 지금. 이건 맞추셨어. 이거 되게 잘한 거야. 이거는 진짜 잘한 거고, 지금 하나하나 볼게요. 일단 반지는 아무것도 없고, 파프 무기를 끼셨고, 추업이 없네요. 마력이 없는 거. 마력이 없는 건데, 아, 친구분이시구나. 안녕하세요. 보니까 지금 무기 추업이 없네요. 추업이 없어. 일단 요런 무기 끼셨고, 목걸이에 10주년 화이트 펜던트를 끼셨어. 아, 추업이 뭐가 좋고 나쁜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요런 거 제가 전문이니까. 무기 같은 경우 마력이 지금 키네시스는 법사잖아요, 그죠? 마력이 붙은 거를 사줘야 돼. 초록 색깔 지금 글씨 추호 보이죠? 지금 보면은 공격력에 플러스 29가 돼 있어. 그러니까 요게 마력에 붙은 걸 사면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그걸 안 사셨다 그러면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제 유니온 레벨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유니온 레벨이 500 이상이면은 코인으로 강한 불을 살 수가 있어. 그럼 그걸로 요거를 돌리시면 돼요. 요거를 돌리면은 이제 마력 붙은 추업을 뽑아내는 거야. 그렇게 해서 추업을 돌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신경을 써줘야 돼. 물론 잠재 옵션이랑 그런 것도 이제 달아야 되긴 하지만 지금 보면 그게 하나도 안 돼 있잖아. 그래서 그거를 먼저 해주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데일리 기프트 보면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보면은 요거를 받으셔서 저기 무게에다 돌리면 돼. 자, 여기서 보면은 좀 가운데다 놓고 합시다. 일단 목걸이는 이거 끼셨고, 무기는 이제 넘어가고요. 10주년 화이트 버클을 끼셨네. 추업 따로 없고, 모자 에픽 끼셨고, INT 40 붙어있는 거 끼셨네요. 12작을 하셨어. 그걸 다 깨알로 하셨네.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처음에 할 때는 아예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시는 게 나쁘지 않아. 응축된 힘의 결정석. All stat 4퍼. All stat 4퍼군요. 그리고 Aquatic Letter. 이제 보면은 잠재 옵션이 다 개방이 안 돼 있어. 이거 개방해 주시는 게 좋지. 일단 어떤 옵션이 뜨든지 개방은 해주셔야 되고, 보니까 일단 INT 27짜리 있고, 그냥 이제 싼 거 사신 것 같아요. 그죠? 경매장에서. 그리고 상의도 INT 6퍼짜리 잠재 옵션 붙어있고, INT 20, INT 40 붙어있네요, 사실. 사실 버클은 곧 바꿀 예정이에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하의는 요거네요. 지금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가 4인데 지금 한 번 발렸네. INT 안 붙어있고 추업은 all stat 5퍼 있네요. 잠재 옵션 없고, 신발은 그냥 이것도 지워서 끼신 것 같고, 그죠? 귀걸이 공격력이 플러스 3 붙어있고 INT 55가 붙어있네요. 숄더는 안 샀네요. 숄더 싼데 black metal shoulder라고 그거 사면 돼. 글러브는 보니까 지금 마력 5 붙어있고 INT 20. 이것도 주워서 끼신 거고, 에픽이네요. 엠블렘도 이렇게 돼 있고, 대박엔터 공동대표 메달을 끼셨고, 배지도 없네요. 배지 없고, 체스피스 블랙킨, 그리고 로얄 반네온 메이지 케이프를 사셨어. 지금 이런 상태인데, 또 안드로이드는 또 있으시네요. 안드로이드가 또 있기 힘든데 원래. 골드 아트. 제가 일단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메소가 없어서 우르스 아시죠? 우르스를 돌아야 돼. 10분만 투자하면은 제가 이거 봤을 때 spec up은 확실히 빠바박 다 할 수 있어. 자, 우르스를 내일 8시, 저녁 8시부터 10시에 학원을 가신다 그러면은 뭐 주말에라도 시간이 될 때 우르스를 한 번이라도 하세요. 그러면은 한 1800만 메소 정도? 저 서버 기준, 물 서버마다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한 1800만 메소를 10분 안에 벌 수가 있어. 아무튼 그래서 우르스를 하셔서 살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뭐 따로 이제 더 설명해드리기가 좀 그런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 보스 장신구를 먼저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값싼 보스 장신구, 그리고 반지, 지금 이벤트 링이 없으니까 대신 낄 수 있는 것들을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저는 뭐 굳이 4개 다 낄 필요는 없고 2개 정도만 끼고 나머지는 이벤트링 나오면은 끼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한번 경매장을 싹 돕시다. 그런 것들 있잖아. EPI 반지가 되게 싸. EPI의 반지. 자, 반지는 요거를 사서 끼면 돼요. 일단은 저는 찜하기로 해놓을게. 그리고 Silver Blossom ring 요거를 또 사시면 돼. 이거 되게 다 싼 거야 이게. 싼 거고. 찜하기. 그리고 펜던트. 펜던트는 나중에 혼테일 같은 걸 이제 노멀부터 해서 목걸이를 먹으세요. 일단 우리 서버였다면 제가 카운목을 먹어드렸겠지만 유니온 서버에 오지 않은 이상 일단은 노멀 혼테일을 혼자 잡으셔서 목걸이를 일단 그거 먹어야지. 먹고 좀 spec up을 하신 다음에 카온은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어. 카온은 한 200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하면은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그때 하면 되고, 일단 반지는 요 두 가지 끼면 되고, 벨트, 골든 클로버 벨트 요거 끼면 돼요. 벨트는 요거 한 400만원 대니까 찜하기 해놓읍시다. 벨트 요거 끼시고, 그리고 shoulder, black metal shoulder, shoulder는 요거 끼시면 돼요. 찜하기. 근데 다 싸죠? 막 25만원 밖에 안 해. 그러니까 그거 우르스 한번 하면은 얘네들 다 살 수 있는 거야. 지금 제가 찜해드리는 거는 다 살 수 있는 거 하는 거예요. 배지도 사야 되잖아. 배지 크리스탈 웬투스 배지 요거 사면 돼요. 요거 찜하기. 그래서 제가 찜해놓은 거를 먼저 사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찜 목록 600만원, 한 610, 한 710만원, 1100만원, 한 1200만원, 넉넉하게 1200만원이면은 요거 하니까 우르스 한번 하면 이게 다 살 수 있는 거야. 요거를 먼저 다 사세요 일단. 그러면은 지금 제가 빈 거 메꿔드릴 수 있는 건 다 메꿔드린 거야. 반지 2개, 벨트, 그 다음에 견장, 그 다음 배지, 요 정도까지 이제 살 수 있죠. 딱 하루만 하면 돼. 우르스 한 번, 하루 3번, 10분 안 걸리니까. 그렇게 해서 요걸 하시고, 요 정해진 게 팔렸다 그러면은 아이템 이름을 검색하셔서 사시면 돼요. 아시겠죠? 펜던트 슬롯에 제가 일단 혼테일을 잡을 수 있는 걸 해서 하거나 매칭을 해서 좀 잡아주세요 해서 먹여주세요 그러면은 카운목 같은 거는 아마 사람들이 웬만하면은 먹여줄 거야. 요즘에는 웬만해서 공짜로 먹여주는 사람도 많을 거야. 그런 거 그냥 같이 들어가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산 걸로 맞추세요. 나머지 장갑이랑 신발 같은 거는 지금 끼시던 거 끼다가 사냥하면서 더 좋은 거 나오면 바꾸고 그걸로.
바꾸고, 잠재 옵션 같은 거 다 해방하셔서 아까 이렇게 잘 띄워놓은 거 있잖아. int 6% 이런 식으로 다 해주시면 좋아요. int 6%. int 6%로 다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감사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봤을 때 추업 없는 거, 지금 잠재 옵션 이렇게 안 달려 있는 거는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라고 있거든요. 이것도 얼마 안 비싸. 뭐 이벤트 때도 되게 많기도 하고 사냥하다 나오기도 하는데, 정하시고 싶으면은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가 있어. 그러면은 additional 잠재도 이렇게 달 수 있고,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 보면은 되게 싸. 지금 보면은 24만원이죠. 이런 걸로 해서 잠재 능력을 달면 돼. 달면 돼요. 이 정도 말씀드린 걸 해주시면은 거의 뭐 어느 정도 이런 것도 다 달 수 있거든요. 잠재 옵션 다 달 수 있으니까 다 달아주세요. 혼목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러네, 있네요 여기. 요게 근데 더 데미지가 낮아가지고 요걸 끼셨네, 그죠? 데미지가 마이너스 88이 되니까 뭐 그냥 센 거 끼면 돼요. 센 거 끼다가 카운목 바로 해서 올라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킹갓아크님 이 정도로 할까요? 괜찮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킹갓아크님 대리템 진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